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서 근무 일수를 구하기 위해 어, 비 아홉 번째 셀에 사용한 함수로 옳은 것은 아, 이제 근무 일수를 구하라. 그리고 여기 보면은 비 아홉 번째 셀이 여기입니다. 자, 여기에 들어갈 수식을 이제 에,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자, 여기 날짜가 있고요. 각각의 이름이 있고요. 어, 출석, 그러니까 근무를 했다라면 체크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 체크의 개수를 구하면은 어, 근무 일수가 계산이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서 네 개가 되고 이것은 세 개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체크의 개수를 계산을 하면 되는데, 자, 카운트라는 함수를 이용하면 돼요. 카운트. 카운트가 개수를 계산하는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여기에 어떤 그 데이터가 들어있는 개수를 구하는 것이지 숫자가 들어있는 개수를 구하는 게 아니죠. 자, 무슨 뜻이냐면은 카운트라는 함수는요. 카운트라는 함수는요. 숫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만일 이게 숫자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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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만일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으면은 여기에 간단합니다. 카운트 하고요. 자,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 여기 입력하고 어, 계산을 하게 되면은 어, 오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얻을 수가 있는데 어, 이게는 숫자가 아니고요. 체크라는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이때는 좀 더 다른 아, 아, 변형된 함수를 이용을 해야 됩니다. 아, 카운트하고 뒤에 에이가 들어가는 함수를 이용을 해야 돼요. 아, 그래서 COUNTA라고 하는데요. COUNTA. 그래서 A, A는 데이터, 데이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은 구분이 쉬울 겁니다. 자, 카운트는요, 이 범위 내에 있는 숫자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숫자의 개수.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카운트 함수를 많이 묶잖아요. 묶게 되면 결과는 영이 나와요. 왜? 숫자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카운트 함수를 이용을 해서 구하게 되면은 데이터의 개수를 구하는 거예요. 데이터. 아, 데이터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를 구하기 때문에 카운트 함수를 이용하게 되면은 정확하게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